합가를 했다고 그래서 여기저기서 참 말을 많이 들었어.
나는 합가했다 그래서 아 진짜 못 말려. 웬일이야. 그 집에 같이 산다고? 막 이러고 그랬어.
나 혼자 합가하자고 그런 거 아닌데.
그래서 아버님께서 어떻게 배려를 해주시냐면은 보통 같으면 집에 그 도어락 있잖아요.
응. 응. 응.
그 도어락 그냥 또또또또또 이렇게 열고 들어오잖아요.
응.
요즘에 아버님께서 좀 바뀌셨더라고요.
응.
또, 또, 들, 어, 간다. 약간 이렇게.
네, 그리고 강아지들이 짖기 시작하거든요.
시간. <laughs>
아.
천천히 하시더라고요.
띠, 띠, 띠. 근데 이제 아버님이 워낙 바쁘셔서 원래 이제 집에 많이 못 계시고 이제 어머님이 좀 요즘에 자리를 많이 이제 <laughs> 비워주시느라 고생을 좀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응. 응.
안 나가시는 시간인 것 같은데
그러니까.
자꾸 나가려고.
자주 나가시고.
예.
그래. 아,
그러면 오피스텔 하나 얻어드려.
어.
<laughs>
낮에, 낮에 거기 가 계시고 저녁 때 집에
아, 그래, 그래, 그래. 어, 어, 어.
아니
얘, 너
들어오세요.
왜 그렇게 복잡하게 살아?
여지껏 있는 중에 제일 똑똑한 소리 했다.
아니 왜 이렇게 복잡하게 살아? 오피스텔로 나가.
누구?
아니야.
두 분.
아니, 이거는.
나간다니까?
응.
이십오 년 살다가?
삼십 년이라며.
아니, 일 년 팔 개월.
제가 결정적으로 이 합가를 결정하게 된 계기가 사실 저는 제 동생, 남동생이에요.
음.
남자만 있는 집안이다 보니까 사실 좀 어색하고 사랑한다는 표현도 잘 못하고 말도 없고 그래요.
어. 응.
근데 이제 수민이를 보니까 표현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치.
네, 사랑한다는 말도 잘하고.
사랑스러워. 왜냐하면 사랑을 얼마나 받고 컸어. 그러니까 사랑 또 표현을 얼마나 하겠어.
그쵸.
그러니까 신랑한테 얼마나 하고 싶겠어.
네.
자연스럽게. 근데 아, 아버지가 <clears throat> 방에 있다라는 거 자체가.
이 아빠가 그냥 딸이라면은 그냥 껌뻑 기절이야, 껌뻑 기절.
응, 응.
그래서 제가 같이 지내다 보니까 어머님, 아버님한테 사랑을 너무 많이 받은 거예요, 수민이가.
어. 그럼.
그러다 보니까 아, 이 사랑이 많은 집에서 나도 좀 살아보고 싶다.
이건 또 뭐야?
아, 그래. 그럴, 그럴 수 있어.
아, 진짜로.
아니,
어.
예.
옛말에 사회사랑은 장모라고.
예.
나도 우리 사위가 너무 이쁘더라고.
네.
응.
그 장모님이 너무나 많은 지지를 보내줬다고.
아우, 약간 이, 이거는 뭐 어떻게
응.
솔직히 얘기해, 솔직히 얘기해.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냥 간단하게.
눈, 눈가가 빨개졌어.
예. 왜 그러세요?
어, 눈물 날라 그래.
장모의, 장모.
내 시간 됐어. 우, 우는 시간이 됐어.
네, 벌써 됐어요?
얘는 우는,
<laughs> 아니, 진짜 이거는 왜냐면은
오늘은 울지 말라고 그랬는데.
아 이게 남자가 눈물이 많아.
그게, 그게 맘대로 안 돼.
제가 예.
장모님이 참 통이 크고 포용력도 있고 막 어, 사랑 많으신 것 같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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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처가살이가 아니고 그냥 어머님, 아버님이 저한테 사위살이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그 대신 내가 일단 의식주가 너무 좋아진 거야. 왜냐면 수민이 엄마는 이 생선 굽는 냄새를 싫어해.
생선 냄새도 싫은데 사위 주려고.
근데 사위가 생선을 좋아해.
어.
오, 그래서
그러니까 이제 굽기 시작한 거야.
어.
냉동실에 생선이 떨어지질 않아. 그리고 나는 먹으면서도 마음이 편한 거야. 어? 이 일단 식단이 사위한테 어떻게든지 잘해주려고 그러고 뭐 이러는 그 모습이 보기가 좋은 거야.
아유, 어. 음. 아, 그러니까.
수민이 엄마의 표정을 봐도 나하고 밥 먹을 때 표정하고 틀려.
아, 알아, 알아.
그러니까 콧노래가 어.
그 마음 알아.